부활한 예수님이 승천하기까지 활동한 기간은 사십 일입니다. 이때의 기록은 보는 관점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열한 번이라 말합니다. 여기에 다메섹으로 가던 바울과의 만남을 포함하면 그 숫자는 열두 번이 됩니다. 열두 번의 기록을 시간의 순서를 따라 소개하면 이와 같습니다. 첫째는 안식 후 첫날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를 만난 일이고, 둘째는 무덤을 찾은 여자들을 만난 일입니다. 무덤을 배경으로 일어난 두 사건은 보통 동일한 사건으로 여겨집니다. 요한복음을 제외한 모든 복음서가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을 찾은 여자의 무리 중 하나라 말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요한복음은 마리아가 혼자 무덤을 찾았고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진 것을 알고 무덤 밖에서 울다 예수님을 만났다 말합니다. 또한 마가복음 십육 장 구 절에서 십 절은 예수님께서 안식 후 첫날 이른 아침에 살아나신 후 전에 일곱 귀신을 쫓아내어 주신 막달라 마리아에게 먼저 보이셨다 말합니다. 무덤을 찾은 여자의 무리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 먼저 막달라 마리아를 만났다 말한 것입니다. 때문에 이를 따를 경우 부활한 예수님을 가장 먼저 만난 사람은 막달라 마리아가 되며 그 후에 무덤을 찾은 여자의 무리가 예수님을 만난 것이 됩니다. 셋째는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를 만난 일입니다. 마가복음은 제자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갈 때 예수님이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났다 말하였습니다. 누가복음은 이 두 제자 중 한 명의 이름이 글로바이고 그들의 목적지가 엠마오라 말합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죽음을 이해하지 못했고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해 제자의 무리를 떠나 엠마오로 떠났습니다. 바로 이때 예수님이 그들 앞에 나타난 것입니다. 넷째는 안식 후 첫날 베드로를 만난 일입니다. 사실 누가복음은 베드로가 무덤을 찾았으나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다 말합니다. 대신 무덤의 상태가 무덤을 다녀온 여자들의 증언과 같다는 것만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사 절은 예수님이 시몬 곧 베드로에게 나타났다 말을 합니다. 이는 바울의 증언과도 일치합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육 절에서 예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 가장 먼저 게바 곧 베드로에게 먼저 나타났다 말하였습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와 어디에서 어떤 만남을 가졌는지 복음서는 침묵하지만 순서상 베드로는 다른 제자들보다 먼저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다섯째는 안식 후 첫날 저녁에 도마를 제외하고 제자들을 만난 일입니다.
막달라 마리아와 무덤을 다녀온 여자들의 증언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자신의 육체를 제자들에게 보여주며 예수님이 다시 살아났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여섯째는 여드레가 지나 도마와 만난 일입니다. 도마는 예수님을 만난 제자들에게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못한다 말하였는데, 예수님은 도마를 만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말하였습니다. 일곱 번째는 어느 날 새벽 디베랴 호수에서 일곱 제자를 만난 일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일곱 제자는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라 하는 도마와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아들들과 또 다른 제자 둘입니다. 이들은 이미 부활한 예수님을 만났지만 무엇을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사람을 낚는 어부가 아닌 물고기를 낚는 어부가 되었습니다. 이때 예수님은 그들을 찾아가 함께 식사를 하며 자신을 세 번 부인한 베드로를 세 번의 질문으로 용서하였고 내 양을 먹이라는 말을 통해 그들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알려주었습니다. 여덟 번째는 열한 제자가 예수님이 지시한 산에서 예수님을 만난 일입니다. 이들 중에는 아직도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열한 제자 중에는 여전히 예수님의 부활을 의심하는 자가 있었지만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할 것을 약속하시며 그들을 복음을 증거할 증인으로 불러주었습니다. 아홉 번째는 사십 일의 기간 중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인 일입니다. 이 일에 대한 기록은 복음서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오직 바울이 기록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육 절만이 이러한 일이 있었다 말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육 절은 후에 오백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나니 그 중에 지금까지 대다수는 살아있고 어떤 사람들은 잠들었다 말합니다. 바울의 이러한 고백은 부활한 예수님에 대한 증인이 열두 제자만 아니라 오백여 명이나 되고 그들 중 대다수는 살아있어 그 증언을 들을 수 있다 말한 것입니다. 오백여 형제를 통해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객관성을 확보한 것입니다.
열 번째는 예수님이 자신의 형제 야고보를 만난 일입니다. 예수님에게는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는 형제들이 있었고 이름을 알 수 없는 누이들도 있었습니다. 이들은 어느 날 갑자기 스스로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말하는 예수님이 미쳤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이러한 생각은 야고보가 부활한 예수님을 만난 후 달라졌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던 야고보는 예수님과의 만남을 가진 후 예수님을 믿는 자가 되었으며 예루살렘 공회를 이끌었고 교회의 기둥 같은 사람이 되었으며 신약 성경 가운데 하나인 야고보서의 저자가 되었습니다. 열한 번째는 부활 후 사십 일이 되어 감람산에서 제자들을 만난 일입니다. 이곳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명령하였습니다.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의 다시 사심을 확신했고 성경을 깨달아 예수님을 배웠지만 예수님은 그것만으로 부족하다 생각했습니다. 오직 성령이 임해야만 제자들은 온전히 복음을 증거할 수 있다 생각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열두 번째는 다메섹으로 가던 바울이 빛 대신 예수님을 만난 일입니다. 바울은 교회를 박해하기 위해 다메섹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이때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었습니다. 놀란 바울은 땅에 엎드렸고 이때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라는 음성을 들었습니다. 바울이 주여 누구시니까 라고 묻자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는 음성이 다시 한번 들렸습니다. 예수님이 바울을 찾아온 것입니다. 이 만남을 계기로 바울은 교회를 박해하는 자에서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이 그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것입니다. 부활에 대한 예수님의 기록은 여러 가지 특징을 가집니다. 첫째는 부활한 예수님을 소개하는 방법입니다. 일반적으로 복음서는 예수님을 소개할 때 예수님의 말과 행동에 초점을 맞춥니다. 예수님의 설교나 예수님의 고치는 사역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전개했습니다. 하지만 부활한 예수님에 대한 기록은 예수님이 만난 사람들의 초점을 맞춥니다. 치밀하게 고려했던 동선보다 예수님이 만난 사람에 집중하며 시간의 흐름도 초월하여 오직 예수님이 만난 사람을 소개하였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번째 특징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여러 사람을 만난 이유는 그들을 증인으로 세우기 위함입니다. 율법에 의하면 증인의 최소 단위는 두세 사람입니다. 한 사람이 증언한 내용은 사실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때문에 복음서는 홀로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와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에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두세 사람이 예수님을 만난 일에만 관심을 보였습니다. 예수님의 활동이 증인을 세우기 위함이란 것은 누가가 기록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에 잘 나타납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팔 절에서 제자들을 만난 예수님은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말하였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도 예수님은 성령을 받은 제자들이 내 증인이 될 것이라 말씀하였으며, 실제로 성령을 받은 제자들은 사도행전 이 장 삼십이 절에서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 것에 우리가 다 증인이라 말하였습니다. 세 번째 특징은 부활한 예수님을 만나는 방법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예수님의 찾아오심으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를 시작으로 무덤을 찾은 여자들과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 그리고 베드로를 포함한 열한 제자와 디베랴 호수의 일곱 제자와 다메섹으로 가던 바울까지 우리에게 알려진 예수님과의 만남은 모두 예수님의 찾아오심으로 성사되었습니다. 누구도 다시 사신 예수님을 찾아 나서지 않았습니다. 죽은 예수님을 찾아 나선 것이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최선이었습니다. 이는 네 번째 특징으로 연결됩니다. 다시 사신 예수님을 만난 자들은 모두 예수님과의 만남을 기대하지 못했습니다. 가장 먼저 예수님을 만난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시체가 사라진 것을 알고 펑펑 울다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무덤을 찾은 여자들도 예수님이 다시 사셨다는 천사의 말을 듣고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달려가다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도 예수님과 동행하였지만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할 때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의 열한 제자도 예수님의 다시 사심을 믿지 못할 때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는 예수님이 미쳤다고 생각했을 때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교회를 박해할 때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 중에 예수님이 다시 사신 것을 믿고 예수님과의 만남을 기대한 자는 한 명도 없었습니다. 모두 예수님과의 만남을 기대하지 못하였을 때 예수님을 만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예수님의 부활은 성경을 통해 증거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의 전반부는 표적의 책으로 불리는데 여기에는 예수님의 일곱 가지 표적이 소개됩니다. 그중 마지막 표적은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는 표적입니다. 이 표적으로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무덤에서 나흘 만에 살아나온 나사로의 존재가 곧 예수님의 능력을 증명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다시 사신 예수님의 존재는 그것만으로도 예수님의 능력을 증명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며 그리스도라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자신의 부활로 자신을 증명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성경을 통해 자신을 증거하십니다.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는 그 이유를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부자는 아브라함에게 부탁하여 나사로를 자신의 아버지 집에 보내달라 요구하였습니다. 그러면 자신의 다섯 형제가 죽었다 살아난 나사로의 증언을 듣고 자신이 머무는 음부에 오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요한복음의 마지막 표적인 나사로의 부활은 부자의 바람이 틀렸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부자의 요구대로 죽었던 나사로는 부활했지만 그 모습을 본 종교 지도자들은 이날로부터 예수님을 죽이기로 모의하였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을 보더라도 이미 마음을 닫은 자는 결코 그 마음을 열지 않습니다. 때문에 부자의 요구를 들은 아브라함은 모세와 선지자들, 곧 성경을 통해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한다 말하였습니다. 죽은 자의 부활을 보더라도 그것은 성도의 삶을 구원으로 인도하지 못한다 말한 것이고, 모세와 선지자들, 곧 성경을 통해서만 성도의 삶은 구원에 이를 수 있다 말한 것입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에게 나타난 예수님의 모습도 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에게 자신의 부활을 알리는 것만으로도 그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었습니다. 다시 사신 예수님의 등장만으로도 그들은 가던 길을 돌이켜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들이 성경을 깨닫기까지 자신의 존재를 감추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원했던 것은 부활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닌 성경을 깨달아 예수님을 믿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에 모였던 제자들을 만난 예수님의 모습도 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모여있는 제자들에게 부활한 자신의 육체를 보여준 것만으로도 자신의 능력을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확인하여 성경을 깨닫길 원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친히 모여있는 자들에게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예수님을 가리켜 기록된 모든 말씀이 이루어졌다 가르쳤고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였습니다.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한 예수님의 삶을 근거로 성경을 깨달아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길 원한 것입니다. 이쯤에서 우리는 부활한 예수님이 하지 않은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죽음에서 부활한 예수님이 복수를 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예수님을 십자가로 보낸 빌라도와 거짓 증인을 매수하여 예수님을 고발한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과 예수님을 조롱하며 때린 로마 군병들과 예수님의 이름이 아닌 바라바의 이름을 외친 무리들과 예수님을 부인하고 외면한 제자들을 찾아가 그들의 죄를 묻지 않았습니다. 둘째는 죽음에서 부활한 예수님은 자신의 부활을 과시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로 걸어갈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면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말하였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물론이고 로마 군병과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마저 십자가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예수님은 그리스도가 아니라 조롱했습니다. 때문에 십자가보다 더한 죽음에서 벗어난 예수님은 그들에게 자신을 드러내어 그들의 코를 납작하게 만들 수 있었습니다. 그들이 틀렸고 예수님이 맞다는 것을 부활을 통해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오직 자기 백성만을 찾아가 그들에게 자신을 보이고 성경을 가르쳐 그들이 믿음을 가질 수 있게 하였습니다. 셋째는 죽음에서 부활한 예수님이 이적과 기적을 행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복음서 저자들은 예수님의 사역을 가르치는 것과 고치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이때 고치는 것의 대부분은 이적과 기적으로 분류됩니다. 예수님은 병든 자를 고치는 것은 물론이고 바다마저 잠잠케 하며 죽은 자도 살리는 이적과 기적을 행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를 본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인정하지 않고 계속해서 예수님에게 표적을 요구했습니다. 때문에 예수님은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한다 말을 하며 예수님이 세상에 보여줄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 말씀하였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사흘 만에 살아온 것처럼 십자가에 달려 죽은 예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사는 것이 예수님이 보여줄 표적의 전부라 말한 것입니다. 따라서 무덤에서 사흘 만에 다시 사신 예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이적과 표적을 보여줄 필요가 없었습니다. 다시 사신 예수님의 삶이 예수님이 행하실 표적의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죽음에서 부활한 예수님이 자신의 가족을 챙기지 않은 것입니다. 피는 물보다 진하다는 말과 팔은 안으로 굽는다는 말이 존재하는 이유는 누군가를 챙겨야 할 때 이왕이면 우리는 가까운 사람을 먼저 챙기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에게도 가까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삼 년을 함께 동고동락한 제자들보다 예수님에게는 삼십 년의 시간을 함께 보낸 가족이 있었습니다. 어머니 마리아와 야고보와 요셉과 시몬과 유다라는 형제가 있었고 누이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들과의 만남을 특별히 챙기지 않았습니다. 헤어졌던 어머니와 부둥켜 안고 형제 자매와 눈물로 재회하는 모습은 그 어떤 드라마보다 감동적이었을 텐데 복음서 저자들은 이에 대해 침묵합니다. 예수님의 형제 야고보와 만남을 가졌다는 기록은 있지만 어떤 대화가 오갔는지 소개하지 않습니다. 이처럼 부활한 예수님이 행한 일과 행하지 않은 일을 살펴보았을 때 선명하게 드러나는 것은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은 우리의 구원을 향해 있습니다. 죽음을 이긴 예수님과 같이 우리가 죽음을 이기고 영원한 생명에 이르길 원하십니다. 때문에 예수님은 우리가 이 땅에서 행한 모든 것을 용서하십니다. 우리가 선이 아닌 악을 택한 일과 회개했다 말하며 반복하는 죄들과 하나님 나라가 아닌 이 땅을 추구한 모든 선택들을 용서하십니다. 무덤 앞에서 펑펑 울어버린 막달라 마리아를 찾아온 것 같이 세상의 여러 문제로 펑펑 울고 있는 우리를 찾아오시며 예수님을 부인하고 배신한 제자들을 받아준 것 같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며 예수님 없는 것처럼 살고 있는 우리를 받아주십니다. 교회를 박해하던 바울을 밝은 빛으로 깨닫게 하신 것처럼 어둠 가운데 더듬거리는 손짓으로 갈 길 몰라 헤매는 우리를 밝은 빛으로 인도하십니다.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넉넉하게 지불하고 사망 권세를 이긴 우리 구주 예수님이 오늘 우리와의 만남을 원하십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를 찾아 이 땅에 내려오신 것처럼 여전히 말씀 가운데 살아 숨쉬며 우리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한다 말하며 우리를 용서했다 말하며 우리와 함께하고 싶다 말씀하십니다. 이 음성에 귀를 기울여 이미 승리하신 예수님을 따라 하나님 나라로 힘차게 걷는 성도의 삶이 되기 바라며 오늘 말씀 맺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생명이신 하나님, 죄와 허물로 죽어있던 우리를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덮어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죽음 너머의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는 예수님의 손짓 앞에 길을 쓰고 이 땅에 뿌리 내리려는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곳이 타는 불에 풀어질 세상임을 알면서도 이곳에 보물을 쌓는 우리의 삶을 책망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을 약속대로 의가 있는 새하늘과 새 땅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여전히 우리의 삶은 이 땅에 갇힌 삶이지만 예수님이 죽음을 이긴 것처럼 죽음 너머의 삶을 바라보게 하시고 이미 우리에게 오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믿사오니 다시 오심으로 이미 시작되었으나 아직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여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부활하여 우리의 산소망이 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